할렐루야. 네, 주님의 나라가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경의 많은 비유 가운데서도 좀 이해하기 어려운 비유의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전해주시는 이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평가에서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벗어납니까? 불의한 청지기, 즉 말 그대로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고 허비하는 자였지만 그를 주인이 지혜롭다고 칭찬하면서 또한 예수님께서 그 지혜를 제자들에게 배우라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 비유에 어떤 교훈이 있기에 주님께서는 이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들면서 이것을 배우라라고 말씀하시는지 몇 가지 교훈의 말씀을 나누고 함께 우리 삶에 적용할 것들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하시는 내용을 살펴보면 어떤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 부자는 청지기를 두고 있었습니다. 청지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한 집의 그 재산을 관리하고 감독하는 사람입니다. 쉽게 요셉을 생각하면 될 겁니다. 보디발의 집에 있는 모든 제반의 업무들을 관리하고 총괄하고 감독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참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여기 나오는 이 청지기는 아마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부자가 자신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고 감독하여 오늘 재산을 믿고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무슨 일입니까? 오늘 본문의 1절, 2절에 보면 이런 사건이 발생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 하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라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그 청지기도 직무를 잘 감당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그 직무의 소홀함을 느낍니다. 심지어 이제는 주인의 소유에 손해까지 끼치기 시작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횡령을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허랑방탕했거나, 아니면 나태했거나, 때로는 오늘 주인 몰래 잘못 투자해서 오늘 손실을 봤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결과적으로 주인에게 막대한 재산에 피해를 끼치게 된 이 청지기는 결국 그 불의함이 주인에게 들키고 이것을 통해서 해고 통지를 받아 결국 그 직무를 결산해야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여기서 먼저 이 청지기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혹시 나는 이 불의한 청지기와 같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소유를 낭비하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단순히 비유 속에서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비유에 또한 사람들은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인, 바로 우리의 이야기며 나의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의미 속에서 우리는 혹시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물질을, 때로는 내게 주신 재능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역시 하나님의 그 청지기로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을 위탁하여 주셨습니까? 그러나 그 위탁받은 것을 우리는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 무엇보다 그렇게 잘 관리해야 하는 이유는 언젠가는 내게 맡겨진 것을 결산해야 할 때가 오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불의함 때문에 하나님이 언제나 그 마지막을 셈하라 하는 그 시간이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물질과 재능, 그 많은 것들은 우리를 옳게, 선하게, 의미 있게, 낭비 없이 우리는 사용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겠습니까? 이런 불의한 청지기의 해고 통보가 아니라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내가 나의 모든 것을 맡아 잘 관리하여 열매를 맺었구나 하는 이런 칭찬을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그 청지기는 그런 칭찬을 듣지 못하고 결국 주인의 소유를 허비하여서 결국 해고 통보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해고 통보를 받고 오늘 그가 어떻게 고백합니까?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뺏었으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아멘. 사람이 참 간사합니다. 이 상황에 잘못을 뉘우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앞날을 걱정하는 그 청지기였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우리의 마음을 또한 우리의 모습을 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죄된 모습, 당장 나의 불의함 때문에 쫓겨나는 그 마음 속에서도 우리는 당장 내 앞에 있는 현실을 어떻게 극복할지를 나의 앞날을 위해 걱정하는 모습이 사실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아, 이제 해고되면 뭐하고 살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내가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사실 저도 그렇지만 육체적인 노동을 해본 사람이 그것을 할 수 있지 누가 오늘 육체 노동을 잘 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오늘 이는 친구에게 돈을 빌리자니 또한 부끄럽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누군가에게 무엇을 빌리는 것 참 부끄럽고 마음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불의한 청지기는 내 직분이 빼앗겨서 이제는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어렵고 빌어먹자니 부끄러운데 하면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보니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생각난 겁니다.
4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아멘. 오늘 무슨 일입니까? 오늘 아무것도 할 수 없던 그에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러운 그에게 갑자기 놀라운 아이디어가 생겼는데, 그것은 자신이 어쩌면 주인의 채무에 빚진 자들, 그 주인에게 빚진 채무자들을 일일이 불러서 그들의 빚을 탕감해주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겠지만 5절부터 7절까지 오늘 주인의 빚진 사람들 일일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늘 성경에는 두 사람을 샘플로 오늘 불러서 이런 행동을 합니다. 한 사람을 부릅니다. 당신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습니까? 아이고, 제가 감람유 100말을 빚졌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여기 증서에다가 50이라 쓰시오. 아이고, 뭐라고요? 50이나? 그래도 됩니까? 아이고, 괜찮습니다. 내가 다 알아서 합니다. 일단 50이라고 쓰십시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감람유 100말은 당시에 2300리터로 그 감람나무의 한 100그루 정도의 수확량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데나리온으로 환산하면 1000데나리온, 그러니까 1인 노동자의 3년 이상의 품삯입니다. 그런데 그 1000데나리온을 어떻게 합니까? 반으로 딱 갈라서 500데나리온으로 쓰라고 오늘 증서를 고쳤으니 오늘 이 채무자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기뻐하면서 뛰어서 이제 돌아가는데 그때 청지기가 그의 어깨를 탁 잡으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 은혜를 잊으면 안 됩니다. 이 은혜를 잊으면 안 됩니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을 부릅니다. 당신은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습니까? 아이고, 저는 밀 100석을 빚졌습니다. 밀 100석이요? 그러면 80석이라 쓰시오. 아이고, 20석이나요? 이래도 됩니까? 아이고, 내가 청지기 아니요? 하고는 또 20석을 오늘 탕감해 주었습니다. 당시 밀 100석은 360리터로 오늘 데나리온으로 환산하면 2500 데나리온입니다. 근데 거기서 20석을 이제 탕감해 주니까 똑같이 500 데나리온을 탕감해 준 겁니다. 또 두 번째 채무자에도 똑같이 말합니다. 아이고, 기뻐 뛰어 돌아가는 그때에 청지기에게 이번에는 손을 붙들면서 당신 이 은혜를 잊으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청지기의 임무가 그 가운데 하나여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여 오늘 채무의 관계 속에서 오늘 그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오늘 이 불의한 청지기는 해고 통보를 받고 나서도 주인의 재산을 자기 것인 양 어떻습니까? 탕감해주는 대담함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성경에는 이 소식이 또 주인에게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주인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신의 재산을 잘못 관리하고 오늘 소유를 오늘 반토막 낼 뿐만 아니라 재산을 낭비했던 그에게 오늘 해고 통보를 내려서 결산하라고 했더니 이제는 자숙하지 않고 장부를 조작하면서 주인의 것을 마음대로 더 손해에 손해를 끼치는 그 불의한 청지기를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사실 가만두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고소를 당하고 감옥에 가는 것이 당연한데 오늘 성경에는 그 주인의 반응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함으로 칭찬하였으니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아멘.
아멘.
뭐라고 말합니까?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함으로 칭찬하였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고 해고당한 그가 더 큰 불의로 장부를 조작하고 주인의 재산상의 피해를 끼치고 죄를 저질렀는데 주인은 이것을 알고도 분노하기는커녕 칭찬하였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인은 하나님을 상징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며 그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칭찬, 이것이 성경에서 해석하기 참 난해한 부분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이 예수님의 비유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세 가지 정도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마치면, 첫 번째로 생각해야 할 것은 그 불의한 청지기가 칭찬받은 것은 그의 부도덕함, 그가 장부를 조작하는 사기의 기술, 이런 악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8절을 다시 읽어보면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함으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라고 오늘 말씀해 줍니다. 청지기는 해고 통보를 받고 그는 마지막 그 순간에 자신에게 주어진 그 시간 안에 그는 치밀하게 용의주도하게 자신의 모든 것을 가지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인은 이것을 칭찬한 것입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어떻게 말합니까? 이 세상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세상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가치관대로 세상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게 자신의 세상적인 삶을 준비해 나가는 것에 빠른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입니다. 오늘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님은 이렇게 질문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미래를 위해서 지금 당장 해고되어서 자신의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그때에 그는 치밀하고 용의주도하게 모든 것을 가지고 준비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인 너희는 무엇을 준비하고 있느냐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불의한 청지기는 그 지혜로움으로 그는 자신의 삶을 준비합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준비해야 할 것은, 우리가 미래에 걱정해야 할 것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찬양에도 고백했던 것처럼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 바로 천국에 대한 소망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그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현재의 미래적 삶에 하나님의 구현을 나타내야 합니다. 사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5월에 가정의 달이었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예수님처럼이라는 비유를 함께 나누면서, 말씀을 나누면서 아이들에게 참 많은 돈이 들어간다라고 오늘 말씀을 드렸던 것이 기억납니다. 이제 100세 시대, 이제는 제가 45인데 50대 이후의 삶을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본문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하게 목회를 끝까지 할 수 있을까? 담임 목회라는 그 자리는 점점 줄어들고 인구도 줄어드는데, 또한 담임 목회의 자리는 더 쟁쟁한 사람들을 뽑는데, 또한 나이가 차면 더 이상 부교역자 자리는 또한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들. 그러면서 오늘 불의한 청지기의 그 고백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 육체의 노동을 하자니 힘이 들고 누구에게 돈을 빌리자니 참 자존심 상하고. 그런데 이것은 저만 하는 고민이 아니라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5월 가정의 달에 어쩌면 내가 돌봐야 할 나의 가족들, 그리고 나의 부모님을 책임져야 할 가장이라면 우리 모두가 고민하고 있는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 깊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보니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 맞다. 우리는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다. 이것은 당연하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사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최근에 여러분 동행복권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네, 로또 복권, 네, 그리고 연금 복권 혹시 한번 해보셨습니까? 안 해보셨죠? 저는 <laughs> 이번에 한번 해봤습니다. 연금 복권이 1등이 당첨이 되면 20년 동안 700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뭐 이자를 떼면 다르겠죠. 그리고 또 2등은 10년 동안 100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한번 해보았는데 결과는 어떨까요? 네, 꽝이죠. 네, 당연히 되지 않았습니다. 네, 5월의 가정의 달, 가정을 책임지고 미래를 걱정해야 하는 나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또 부모님에게 용돈도 드려야 되고 내 삶의 일터를 준비해야 되고, 지금 내가 45이면 우리 아이들이 이제 6살, 5살이니까 대학을 갈 때면 이제 몇 살입니까? 60세에. 또한 자녀들이 결혼할 때까지 80세 넘게까지 일을 하며 돈을 벌어야 하는데, 진짜 목회로서 내가 목사로서 내가 이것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 저의 아내와 우리 장사라도 해야 되는 건 아닐까 하면서 그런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래, 목회 안 해도 어때? 내가 주일 성수하면서 그리스도인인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가치는 내가 외면하지 않으니 그것도 괜찮지 않겠어라는 고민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저만의 고민이 아니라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오늘 내 미래를 걱정하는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여기 오늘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나눠야 할 말씀들은 당연히 우리는 미래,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미래를 준비하는 자들이 맞습니다. 그런데 어떤 모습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미래를 준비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애석하게도 물질로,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우리는 미래를 준비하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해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결코 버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세상의 물질과 세상적인 것에 치중하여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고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우리의 아픔들과 그런 고민들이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본문 말씀에 조금 난해하지만 우리에게 해답을 이렇게 저에게 또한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이, 미래를 준비하고자 하는 너희들 어떻게 그 미래를 준비해야 할까라고 말할 때 오늘 구체적으로 오늘 주님은 9절에 우리에게 도전하며 말씀하십니다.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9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아멘. 여기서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라는 말은, 그 불의한 재물이라는 것은 악하게 도둑질해서 번 돈이 아니고 세상의 물질, 그 돈, 그 자체를 오늘 불의한 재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재물, 여러분 악한 것입니까? 선한 것입니까? 돈은 사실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오늘 그 재물을 손에 쥐어 주셨습니다. 돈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지만 어떻습니까? 돈에 대한 집착, 그 욕심, 그것이, 그 탐욕이 나쁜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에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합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하는 자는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돈 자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인 건데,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분명한 삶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돈 없이 살 수 없지만 돈의 노예가 되면, 돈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돈을 집착하게 되면 그 뒤에 악한 영들이 우리를 결국 넘어뜨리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13절에 이렇게 또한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돈의 힘이 얼마나 큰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미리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구를 주인으로 정하느냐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시간과 마음과 삶과 모든 것들을 우리는 바치게 되고 그 한쪽을 외면하고 우리는 한쪽을 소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사랑하고 돈을 걱정하면 할수록 하나님에 대한 마음 헌신이 또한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서 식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미래의 가치를 어떻게 투자해야겠습니까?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생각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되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우리의 삶인 것을 안다면 우리는 그 불의의 재물로, 세상의 물질로, 친구를 사귀는 존재로 우리는 미래를 준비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6장 19절과 20절에 보면 재물을 오늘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나라의 창고에 쌓아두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있어야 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집중하면 우리는 망하게 됩니다. 세상은 돈을 어떻게 말합니까? 돈을 얻기 위하여, 또 돈을 위하여 오늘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돈에 투기하고 욕심부리며 그것이 우상에 대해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오늘 불의한 청지기지만 그를 칭찬함으로써 제자들에게 교훈하시는 것은 돈으로 돈을 남기거나 욕심부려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오늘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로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겁니다. 먼저는 자신의 미래가 결정되었을 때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투자하여 미래를 준비하되 그 지혜에 더하여 그 미래를 세상 사람들처럼 돈으로 돈으로 만드는 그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돈을 통해 관계를 확장해 나가는 그것이 지혜롭다, 우리가 준비해야 할 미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답이다, 한 영혼이 답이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청지기가 탕감할 때 주인의 이자를 삭감해 주어 어떻게 합니까? 돈으로 자신의 실속을 채우거나 횡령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면 그것을 삭감해 주고는 자신의 주머니에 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채무자들의 빚을 탕감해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탕감하는 것의 원리 속에서 이런 원리가 있습니다. 사실 당시에는 그 주인의 이익을 위해서 원금보다 그 이윤을 더 받는 것입니다. 오늘 그 감람유 100리터를 오늘 빚진 사람의 원금은 사실 50입니다. 그런데 그 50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이익을 취하고 주인의 재산을 불려주기 위한 그 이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것을 자신이 포기하면서 어떻습니까? 도리어 관계를 만들고 이 이윤을 포기하면서 주인의 명성을 더 높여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주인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가지고 오늘 증서를 탕감해 주었던 것이지만 사실 원금은 날마다 자신 주인이 받고 있는 것입니다. 즉 청지기가 가지는 어쩌면 커미션이라는 그것을 오늘 제하여 주어서 그는 관계를 쌓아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는 탕감하면서 청지기가 탕감하였지만 누구에게 더 득이 갑니까? 바로 주인에게, 자신의 주인의 명성까지도 쌓아주는 그 주인의 지혜로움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불의한 그 행동이 주인을 은혜 입는 사람으로, 자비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윤을 탕감해 주는 것은 그냥 아무렇게나 한 것이 아닙니다. 즉흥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관계를 위해서 채무자들에게 동등하게 500데나리온씩 그는 채무를 해 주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500, 300, 200 이렇게 달랐다면 서로 소문이 나지 않았겠습니까? 당신은 500이나 탕감해 주었다고? 아니 나는 300인데 이거 뭐야? 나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당신한테 잘 보이게 하는 것이네? 하면서 이런 관계에 무너짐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의 그 명성까지 높여주면서 관계를 동일하게 빚을 탕감해 줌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는 돈을 통해 돈을 마련한 것이 아니라 돈을 통해서 어떻게 써서 그의 삶의 관계를 확장시켜 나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돈을 가지고 돈을 만드는 것에 유능합니다. 돈을 가지고 돈을 불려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돈을 통해서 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돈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의 관계를 이끌어 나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벌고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흘려보내는 인생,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우리의 삶을 위한 것이기도 있지만 오늘 주인의 덕을 끼치는, 즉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통해서 나타내는 이 지혜로움이 오늘 불의한 청지기가 칭찬받았던 그 지혜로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고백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입술의 고백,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이 입술의 고백에만 있습니까? 오늘 이 예배 처소에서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찬양하는 것에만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신앙 고백은 우리의 삶에 나타납니다. 우리의 삶에 나타난다는 것은 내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에 구체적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10절부터 12절 말씀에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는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못하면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에게 주겠느냐라고 오늘 말씀해 줍니다. 불의의 재물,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세상의 물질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물질을 다루는 것에 하나님의 가치관대로 하나님이 믿을 만하게 다루지 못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맡겨주실 수 있겠느냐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잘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재물을 지극히 작은 것으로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돈이 화려해 보이지만 천국의 보화에 지극히 작다라고 말씀하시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돈을 잘 관리하라 말씀합니다. 만일 불의한 재물로 충성하지 못하는데 어찌 참된 것을 너에게 맡기겠느냐. 우리의 신앙의 고백 입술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우리의 소비에 내가 이 물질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따라 우리의 삶의 신앙의 고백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계부를 들여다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의 신용 그 명세서를 들여다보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이 물질 사회 속에서 우리의 진짜 신앙 고백은 우리가 쓰는 신용카드의 명세서가 아닐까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물질을 잘 쓰고 잘 돕고 또한 나만을 위한 어쩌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허비하고는 있습니까? 어쩌면 하나님께 드려야 할 10의 1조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쳐드리고 있습니까? 결국 오늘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인생입니다. 하지만 돈으로 재정자본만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관계의 자본을 축적하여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겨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는 것을 확장하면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내 이웃을 위해 베풀고 내 다음 세대의 미래 아이들을 위해서 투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사용하는 그 도전, 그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돈을 돈으로가 아니라 돈을 사람으로, 관계로, 그리고 그 관계의 끝에 하나님 우리에게 바치시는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 쓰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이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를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예배당에서 삶과 고백에만 주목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계부를, 우리의 지출 목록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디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돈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재능, 건강과 물질을 우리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가 불의한 청지기, 그 진짜 불의한 청지기의 모습과 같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경고하실 겁니다. 너의 불의함이 결산할 때가 오리라. 하지만 감사한 것은 오늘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를 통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우리는 도전받아야 합니다. 내게 주어진 물질을 세상처럼 돈에 투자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참된 것에 쓰는 인생으로 하여금 우리는 어렵지만, 내 살기 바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6장 31절과 33절 말씀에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우리 믿음으로 한번 고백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는 이런 고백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의 염려를 아시고 채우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물질로 세상 사람들과 같이 물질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 관계, 영혼들을 살리는 일로, 그래서 내게 주어진 것들을 관리할 뿐만 아니라 멋지게 다음 세대를 위해 세우고 나의 가족을 위해서 세우고 또한 영혼을 위해서 소비하여서 진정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움을 신실한 청지기의 모습이 되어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리고 풍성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경산교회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